예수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함께하면 행복한 교회, 샌디에고 한인연합감리교회 8월 첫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처음 예배에 참석한 분은 새가족 방문카드를 작성해 주시고 교회에 대해 안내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새가족 방문카드 작성은 교회 본당 로비 및 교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경건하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계명 설교 시리즈를 마치며 십계명 액자를 선물로 드립니다. 각 가정당 하나씩 받아가시고 받으신 액자의 보호필름은 떼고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트리니티 성경학교 섬김팀을 모집합니다. 말씀 사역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현정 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에 로마서를 공부합니다. 현장 예배는 오전 10시, 온라인은 저녁 7시 30분에 있습니다. 현장 예배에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초양육부 주관으로 성경통신을 진행 중입니다. 본당 로비에서 새 교재를 가져가시고 문제를 풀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얀마 사역을 위해 함께 봉사해 주실 선생님을 찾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송경현 집사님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8월호 묵상집 생명의 삶을 본당 로비 양육 테이블에서 픽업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